우와! 뭐야? 우와! 아, 그러면 한 번 더야?
와, 진짜 이쁘다. 제발. 와, 미쳤다. 말도 안 돼. 일단 디어 버전. 재질이 사월이 때처럼 그런 재질이에요. 아! 너무 귀여워. 음, 장난 아닌데? 너무 좋다. 이번에도 이렇게 느낀 점 다 써줬어요. 돌았. 진짜 대박이다. 종대가 찍은 사진들. 아니 무슨 사진도 잘 찍어. 똑같이. 그 다음은 My Dear 버전. 너무 이쁘다. 아! 무슨 일이야. My Dear 버전은 이렇게 파란 봉투. 아, 이거 진짜 좋다. 뭐야 뭐야. 아, 이거 너무 귀엽다. <laughs> My Dear 버전 씨디.
아쉬워 이 밤이 가는 길.
이거 그 어떤 외국 애기 배우가
응.
한국 과자 먹는 거 봤거든. 이게 제일 맛있다 그랬어, 걔가. 어. 고드름. 까줘. 어?
아, 한참 노노한다.
까줘봐. 아, 됐다.
하는데요.
오. 야, 나 짱 오랜만에 먹어, 이거. 나 이거 초딩 때 개 좋아했는데. 먹을래? <laughs> 개웃겨. 세 가지 맛인가 봐. 개웃기네.
오렌지 딸기 포도.
그니까. 맛있다. <laughs>
몰라?
내가 몇 개 봐왔.
짠! 뜯어볼게요.
뜯어보세요. 딸기 먹어. 냄새 어때?
그냥, 그냥 포카칩인데, 보이나? 포카칩인데 <laughs> 스윙칩 색깔이야.
나 냄새 맡아. 어, 짠내 난다.
음, 라면 부셔 먹는 그런 맛이다.
음, 짜겠네.
기다려봐. 서귀포는 갈 데가 없는 것 같아. <laughs>
별로 없지, 생각보다.
다 위쪽에 있어.
그리고 약간 좀 자연 그런 거야.
위에, 옆에. 난 자연 그런 건 좋아해.
아, 진짜?
음, 근데 너무 그 자연이어도 좀 볼거리가 많아야 되는데.
아유, 진짜 맛있다던데. 그래서 난 치킨만 포장해 갈라 그랬지, 숙소에.
아, 진짜?
이거 꼭 먹어야 돼. 이게 영배가 태양이 죽기 전에 먹고 싶은 음식 꼽으라 했더니 이거 꼽았다니까?
안 먹어본 거 아니야?
아니야!
<laughs> 그래서 꼭 먹어봐야겠다 이런 거 아니야?
<laughs> 어, 맛있는데?
많이 먹었다.
여기가 진짜 맛있어. 커피가 너무 맛있어서.
아, 진짜?
생맥.
엄마야! 쏘리.
똑바로 해, 똑바로.
똑바로 똑바로.
어떻게 하는 거지? 안 열려.
이렇게 맞다. 맛있겠다.
과연 맛있을지.
맛있을지.
들었다. 우당하나. 야, 지금 굴러와서.
냄새 맡.
야, 진짜 딱 열었는데 그 아니 그 안에 치킨이 진짜 열 개 이렇게 있더라고.
통해? 차야? 차로 왔어?
아니 아니 오토바이인데.
열 개가 가능해? 엄청 시원해. 이건 내가 볼 때 식을 일이 없다. 너무 추워서.
음,
잘 먹겠습니다. 맛있나 먹어봐. 어때?
음, 맛있다.
맛있어?
응, 괜찮?
내가 이거를 오랜만에 먹는다, 치킨.
어때?
맛있다.
맛있지?
성공했다, 야.
잘 시켜서?
응. 오랜만에 나와서 보니까 맛있다. 야, 우리 닭발 먹으러 가자.
지금?
아니?
<laughs>
<laughs> 언젠간.
언젠가? 야, 벌써 두 잔 먹었더니.
<laughs> 근데 지금 김밥 말고 라면 먹고 싶어.
그지?
추워. <laughs> 추워.
<laughs> 아니, 딱 내가 말했잖아. 커피랑 팔 거라고. 돗자리, 라면, 김밥, 커피.
근데 갑자기 많아졌네.
올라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문이 닫힙니다.
가짜인 줄 알았어. 너무 먼데?
가방 색이 좀. 분모자 넣었어?
하나.
나도 하나.
한 가닥.
일단 빨리 틈틈이 많이 했나 봐.
두 달 만에 먹는 것 같아.
근데 마라탕 갑자기 왜 유명해진 거지?
왜 유명해진 거지?
몰라. 나쁘지 않아.
음.
근데 약간 상상하는 맛이긴 해. 이거 색깔 왜 이래?
왜?
어, 그게 편하지 않을까? 지금 여기서 그 아까 혹시 어디서부터 나오는 거를 볼, 보는 것보다는 이렇게 해서 한 번에 풀로 보는 게 낫지 않을까?
감사합니다.
근데 나를, 그러니까 선택 조건이 우리가 만약에 지우고 시작하면은.